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 가운데 늘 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 우리를 깨우셔서 주의 전에 인도하시고 주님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 예배하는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사모하는 심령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고 무엇보다 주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기 원하고 예배하는 우리의 심령이 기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행하신 주님의 그 사랑 가운데 우리의 기쁨이 넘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09장 찬양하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구나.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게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창세기 19장 12절에서 16절입니다. <clears throat> 자존성경책 구약성경 23페이지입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영국의 한 시골에서 부잣집 소년이 연못에 빠져 거의 죽게 되었을 때 그 가난한 집의 소년이 이 부잣집 소년을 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둘은 친구가 되었어요. 어느 날 부잣집 소년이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가난한 친구에게 너의 꿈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가난한 친구가 대답하기를 나는 런던에 가서 의학 공부를 하는 게 내 꿈이야. 그리고 의사가 되고 싶어. 그런데 가난하기 때문에 그게 너무나도 어렵다라고 이제 그것을 부잣집 소년이 알게 됐습니다. 부잣집 소년이 그것을 아버지에게 얘기를 하고 그 아버지의 도움으로 인해서 이 가난한 소년은 런던에 가서 의학 공부를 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바로 페니실린을 발견한 알렉산더 플레밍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플레밍이 그 페니실린을 발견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그 부잣집 친구가 폐렴으로 인해 죽어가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됐어요. 자기가 발견한 이 페니실린을 가지고 그 부잣집 친구를 살려주게 됩니다. 그의 도움으로 살게 된 이가 바로 윈스턴 처칠입니다.
이 두 사람의 만남을 보면 참 만남이 너무나도 소중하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지게 되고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살 수도 있게 된다는 겁니다. 죽을 뻔한 인생이 살 수 있는 인생으로 바뀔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이러한 만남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의 도움으로 인해서 소동하는 백성들에게서 이제 벗어나게 됐어요. 그들이 말하기를 네게 속한 자, 너와 함께하는 자, 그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속한 자가 있다면 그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라고 천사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딸들과 또 곧 결혼할 사위들에게 이것을 말을 했죠, 롯이. 그런데 곧 결혼할 그 사위들이 말하기를 이것에 대해서 농담으로 여기고 떠나지 않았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처칠과 그 플레밍이라는 이 두 사람의 만남은 한 사람에게는 꿈을 이루게 했고 한 사람에게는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만남이 되었습니다. 이것처럼 누구를 만나냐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의 기도가 그 조카 롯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만남이 되었죠. 또 롯을 통해서 그의 가족들이 살게 되었습니다. 그 기회는 그의 딸들과 또 곧 결혼할 사위들에게까지도 주어지게 됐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서 살게 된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 속해 있는 우리들은 구원을 선물로 받은 거예요. 내가 무엇을 특별히 잘했기에, 내가 열심히 했기에 우리가 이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죽는 인생이 살게 된 거예요. 세상에 속해 있는 자가 하나님께 속한 자로 변화가 된 것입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 제 부모님이 크리스찬이 아니라면, 만약 제 부모님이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면 나의 인생은 어떻게 좀 달라졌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가운데 모태신앙으로 부모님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고 신앙생활을 하고 또 구원의 확신을 얻은 분들도 계실 겁니다. 부모님께 감사해야 돼요. 믿음의 부모님을 만난 것에 대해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부모님의 아래서 자란 것에 대해 감사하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어쩌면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가운데 믿음의 1세대이신 분들이 계실지 모릅니다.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기도하는 이들의 소리를 들으셔서 그들의 가정을 변화시키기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셔서 이 믿음의 사람을 통해 그와 만나는 자들을, 그에게 속해 있는 자들을 하나님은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롯을 통해서 그의 가정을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를 통해 우리의 가정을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롯이 그의 사위들에게 말했을 때 사위들은 그에 대해서 농담으로 여겼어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에요. 이들은 구원의 티켓은 받았지만 방주에 오르지 못한 겁니다. 그 방주에만 오르면 됐는데 롯이 말하는 것을 이들이 진심으로 듣고 진정으로 여기고 성 밖으로 나갔으면 이들도 살 수 있었는데 장인의 말에 대해서 이들은 농담으로 여기고 성 밖으로 나가지 못해 결국엔 소돔과 고모라와 함께 멸망하게 됩니다. 사람은요, 분위기를 잘 파악해야 돼요. 그렇죠? 제가 예전에 교회에서 결혼식을 돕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한번 날 뻔한 적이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제 동생들이 결혼할 때였거든요. 아, 여기에서 지금 결혼하는 분들을 내가 이렇게 돕고 있는데 한국에서 결혼한 내 동생들은 내가 도와주지도 못하고 그곳에 참석도 하지 못하고 좀 너무나도 마음의 안타까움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결혼식에서 눈물을 흘릴 뻔한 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눈물을 여기서 내가 흘리면 오해를 받을 수 있겠구나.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아, 혹시 전도사님이 저 신부를 좋아했나? 라고 <laughs> 생각할까? 막 이런 오해로 인해서 꼭 참았습니다. 사람은 분위기를 참 잘 파악해야 돼요. 사람은 이 세상의 분위기도 잘 파악해야 합니다. 롯도 분위기를 파악하지 못했지만 만남으로 인해서 분위기를 좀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것을 그의 가족들에게, 사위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사위들은 분위기를 파악 못했어요. 진심으로 이야기하는 롯에 대해서 지금 성 밖으로 나가야 된다라고, 이곳이 곧 멸망하게 될 거라는 그 말에 대해 농담으로 여겼다는 겁니다. 우리는 분위기를 잘 파악하기 원합니다. 분위기를 잘 파악하기 위해서는요, 귀를 열어야 돼요. 눈을 떠야 돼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의 말을 농담으로 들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하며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도 잘 들어야 돼요. 들을 때마다 이것은 나의 말씀이다, 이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이다라고 우리는 귀 기울여 들어야 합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는 있지만 듣지 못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눈은 보고 있지만 보지 못하는 이들이 있어요. 어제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죠. 영의 눈을 떠야 되는 거예요.
영의 눈을 뜬 자만이 예수님을 빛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귀가 있는 자들만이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며 그 안에 믿음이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하여 영의 귀를 열기 원합니다. 영의 눈을 뜨기 원합니다. 영의 입으로 말하기 원합니다. 그리해야 멸망의 자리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분위기를 파악하고 말씀을 내게 들었을 때 멸망의 자리에서, 죄의 자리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으로 사용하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너무 중요합니다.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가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믿음의 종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귀한 교회를 통해서 믿음의 사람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고 있어요. 날마다 주님을 대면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께 속해 있습니다. 사단의 권세에 속해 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또 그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주님께 속한 믿음의 자녀가 됐습니다. 이제 곧 크리스마스죠. 크리스마스는요, 회복의 시작이에요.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는 시작입니다. 우리가 살게 되는 시작이에요. 지금 여러 곳을 가게를 방문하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을 안 하더라고요. 해피 홀리데이라고 인사를 합니다. 그럼 그 이야기를 들으면 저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크게 이야기를 답변을 합니다. 우리가 더 하나님께 감사하고 축하하고 세상 사람들보다 더 나타내야죠. 왜냐하면 우리는 무슨 날인지 알잖아요. 크리스마스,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날이죠. 우리는 왜 오셨는지 알고 있잖아요. 기쁜 날이지만 반대로는 슬픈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죽으실 거 알면서도 이 땅에 오신 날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날을 더 기뻐하고 더 감사하고 더 축하해야 합니다. 25일 날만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전부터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사람들에게 인사해야 돼요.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어떠한 날인지를 사람들에게 가르쳐줘야 합니다.
롯이 그의 가족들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그의 사위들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지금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타락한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린 이제 어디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곳에서 우리를 통해 이 땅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할 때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제목이 바로 이것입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통해 나타낼 수 있도록, 또 우리가 그의 빛이 되어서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힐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누구를 만나느냐가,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믿습니다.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귀한 주의 종을 만나게 하시고 또 귀한 교회를 통해서 믿음의 사람을 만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타락한 이 땅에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들이 있습니다. 롯처럼 선포하게 하소서. 하나님, 멸망의 자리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죄의 자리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빛으로 나아가기에 하나님 더욱더 주님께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곧 크리스마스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는지 우리는 압니다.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게 하시고 기뻐하며 축하하며 더 큰 영광을 주님께 돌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를 빛으로 사용하셔서 이 어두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증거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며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